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 주신 좋은 날입니다. 2022년 5월 13일 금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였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아멘. 엘리의 시대가 저물고 사무엘의 시대가 열리는 장면을 오늘 본문이 그려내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엘리의 시대는 영적으로 무척 어두웠던 시대였습니다. 1절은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두운 시기에 정말로 필요한 것은 이 흔치 않은 이상을 포착해낼 수 있는 안목, 눈일 것인데 2절 말씀을 보면 엘리의 눈도 점점 어두워 갔다고 적고 있습니다. 비유적으로 엘리의 영적인 분별력이나 판단력 등이 함께 흐려져 갔다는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엘리와 그의 가문은 제사장으로서 감당하는 외적인 사역과 역할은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사장으로서 또 사사로서 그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매개하고 전달해주는 충실한 통로가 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엘리와 그의 가문에게만 위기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닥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현실과 미래에 될 일에 대한 통찰이 사라지면 땅의 질서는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을 매개로 하여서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그런 마음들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영적 중보자가 없는 시대에는 사람들이 방자하게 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영적인 어둠의 악순환이 계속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엘리의 가문에 행하는 여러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당시의 그 씁쓸한 모습, 영적인 어두움의 악순환의 모습을 계속해서 볼 수 있고 읽게 됩니다. 그런 시대에도 희망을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질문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엘리와 그 가문, 영적인 시력을 잃어가고 그나마 희귀한 하나님의 이상을 포착해낼 수 있는 그런 아무런 역량이 없는 그런 시대에 과연 소망이 있을까 하는 것이죠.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마는 나치에 저항하였던 디트리히 본 회퍼 목사님의 설교집 중에 교회는 아직도 소망을 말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질문, 제목이자 질문인 교회는 아직도 소망을 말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이 질문은 나치 치하라고 하는 캄캄한 그런 상황 아래에서 교회가 과연 그 시대를 향해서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여전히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의미에서 이미 그 질문 안에 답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역설적이게도 그렇게 암울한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지닌 교회만이 유일한 소망이라고 하는 것을 본회퍼 목사님은 역설하고 있습니다. 엘리의 시대, 엘리의 가문이 서서히 무너져가고 몰락의 길로 치달아가고 하나님의 말씀과 이상이 드물고 희귀한 이 어두운 시대 속에서 우리는 그래도 가늘지만 생명의 맥박이 여전히 뛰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워 있었다. 여호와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치 않은 그런 시대였지만 들려질 말씀을 들으려고 또 보여질 이상을 읽고 보려고 어린 사무엘은 방금 살펴보았던 엘리와는 대조적으로 성소 안에 누워 있습니다. 무척이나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엘리의 도움으로 분별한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하고 똑똑히 듣게 됩니다. 사실상 이제 사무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제사장의 시대, 새로운 사사의 시대를 열어 가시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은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 어제 본문이었던 2장 35절 말씀을 빌자면 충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미 우리가 알듯이 사무엘은 하나님께 평생이 드려진 사람이었습니다. 부분이 드려진 사람이 아니라 전부가 드려진 사람이었습니다. 온전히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온전하게 하나님께 자신을 드린 사람, 충실한 그 사람을 통해서 이 캄캄한 시대의 희망으로 세워주셨다는 것이죠. 사무엘이 엘리의 뒤를 이어서 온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워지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본문의 마지막 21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셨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희귀하고 이상이 흔치 않던 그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다시 나타나시고 또 다시 나타나시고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십니다. 여기 다시라고 번역된 말의 이 원어적인 의미는 계속이라는 뜻입니다. 말씀과 이상이 희귀하여서 잘 보이지 않던 그 시대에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과 이상이 풍부해지고 또 말씀과 이상이 풍부한 시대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희망이 꺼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마침내 풍부하게 성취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오늘 나의 삶은 어떤 삶일까요? 우리의 가정은, 우리 공동체는 어떠합니까? 혹 엘리와 같이 눈이 어두워져 가는 하나님의 이상을 볼 수 없고 포착할 수 없으며 말씀을 분별하여서 자기를 살필 수 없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까? 그래서 혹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없어서 희망의 빛이 사그러드는 그런 자리는 아닙니까?
그러나 아직은 하나님의 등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만일 우리가 온전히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다면, 우리가 참으로 오늘 사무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만난다면 우리에게도, 우리 시대에도, 우리 가정에도, 우리 공동체에도 다시 실로에서 계속 나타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십시다. 오늘 은혜의 기회로 주신 복된 날, 우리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삶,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어서 다시 말씀과 이상이 풍부하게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복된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 곁에 함께 하시고 말씀해 주시고 일깨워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이 어제와 이어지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며 더욱 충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빚어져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위로와 소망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위로와 소망이 필요한 모든 곳에 찾아가시고 흘러가셔서 희망과 감사와 기대가 피어나게 하시고 절망과 낙심의 바람이 불어치는 곳에 친히 방패가 되시고 성벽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드시고 견고한 심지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삶의 어려움과 마음의 아픔과 육신의 연약함과 씨름하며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몸과 마음과 영혼에 놀라운 주님의 새롭게 하시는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고 상록 어르신들과 선교사님들의 사역의 자리에도 오늘도 친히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루의 삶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오니 선하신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